343은
네? 49 곱하기 7.
40 곱하기 7?
49 곱하기.
48 곱하기 7?
아니, 9 곱하기.
49 곱하기 7? 그럼 7의 세제곱이 더 멋있겠다. 네. 7의 세제곱. 네. 그럼 이제 7의 세제곱이니까 36제곱 이렇게 쓰자. 그죠? 7의 세제곱이 12제곱이니까 49는 7의 제곱이니까 7의 26제곱 이렇게 쓰자.
26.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 7의 제곱이니까 7의 34제곱.
34개.
이거 7의 24제곱. 꼭 마음이 급하면 이러더라. 7의 24제곱. 그 루트는 어차피 다 양수니까 한 번에 취합시다. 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니까 7의 10제곱 차이 나네요. 그죠? 이렇게도 7의 10제곱 차이 나네요. 관계가 비슷한 것 같아요. 관계가 어떻게 비슷하냐면 여기를 슬금슬금 7의 제곱을 묶어볼까? 그러면 7의 34제곱 더하기 7의 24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오케이? 분배 법칙 묶어냈지롱. 49로.
우와.
봤어요? 네. 아, 뭐야. 49분의 1이다. 루트.
응.
아, 그래서 7분의 1.
아니야.
네, 이렇게 푸는 겁니다. 되게 식이 비슷하다는 걸 눈치채서 2번 해봅시다. 2번은 A, B, C, D를 루트 5, 루트 50, 루트 6, 루트 60 이렇게 적었네요. 그 0.5하고 0.6을 표현하라고 했는데, 아, 이건 말이죠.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5로 된 모든 숫자의 제곱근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루트 50만? 루트 5억? 억은 공이 몇 개인지 아십니까?
네.
몇 개죠?
12개.
아, 저런. 외국에서 살다 오셨나 보다. 네. 그, 억 달러가 아니고 억 원으로 합시다. <laughs> 억은 공이 몇 개죠?
예.
8개예요. 여러분 놀라운 사실 알려줄게요.
아,
만 다음 단위가 억이에요. 우리는 공 4개씩 하는 거예요.
아,
놀랍죠? 네. 공 8개예요.
아, 조가 12개구나.
네. 예, 억 다음에 조예요. 맞아요. 네. <clears throat> 우리가 평생 사용할 일 없는 단위예요. 네. 자,
너무하세요.
아, 그렇다면은 좋아요. 우리에서 넌 빼줄게요. <laughs> 자, 이거는 공 2개씩 바꿔 나올 수 있겠네요. 그죠? 100을 밖으로 꺼내볼까요? 이렇게 되겠다. 그죠? 여기는 공 2개씩 하면은 공 4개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얘는 100B, 얘는 만 A. 이렇게 5로 된 모든 수는 A와 B로 표현할 수 있겠죠.
네.
근데 5와 50은 호환이 안 돼요. 왜냐하면 10이 밖으로 못 나와. 그냥 제곱수가 아니어서. 100은 제곱수인데. 그래서 저렇게 두 개 주는 거예요. 네.
음.
자, 그럼 어떤 문제인지 눈치채셨죠? 5와 6으로 된 수들을 내가 이제 표현을 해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주어진 수는 루트 0.5와 루트 0.6이에요. 근데 그걸 여러분이 보기 쉽게 이렇게 써줄게요. 10분의 5와 루트 10분의 6. 이걸 A, B, C도 표현을 하고 싶다는 건데, 아시다시피 10은 밖으로 못 나온다고. 그래서 공을 두 개로 만들어 봅시다. 그럼 이제 바꿔 나올 수 있겠네? 네. 그래서 이거 바꿔 나오면 10분의 루트 50, 그죠? P다. 그 다음에 10분의 루트 60 T네. 네, 이게 답이에요. 이해하셨어요?
아, 네, 네.
자, 선생님 좀 연습시켜주죠. 자, 이제 다음 중 어떤 문자로 대답할 수 있는지 그걸 대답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루트 50만 하면은 BO라고 대답하면 돼요.
어휴.
알겠어요? 루트 5억 하면 AO 하고 대답하면 돼요.
네.
알겠죠?
네.
게임 법칙 알겠죠?
네.
네. 루트 6만!
B?
이건 영상 끄고 해야겠다.
네.
이거 그냥 제곱해서 루트 없애면 무조건 풀리는 거 아니야? 아, 어차피 두 수 같으면 제곱해서 같으니까?
네.
아, 이렇게 쫄리면은 제곱을 다 씌워서 붙든가. 그럼 되잖아. 그죠? 그러면은 아래는 16n이고 위에는 192고 여기는 25고 4 곱하기 10은 60이지.
음.
해서 오씨 기분 나빠. 자, 약분이 좀 되는 거지?
네.
이게 지금 5로 하면은 이게 고마워.
12,
12하고 5.
5,
여기는 뭘로 되는 거야? 이게 4로 되는 거야?
4, 16, 16.
16으로 돼? 160, 30. 오, 정말이네? 네. 그러면은 16에 12배다. 그죠? 오, 12, 12. 얘는 5다. 아이씨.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이거는 둘 중에 작지 않은 수래요. 그럼 뭐 써야 돼, 이거는? 자, 작지 않다.
음, 크다.
무슨 말일까? 작지 않다. 크다, 같다, 작다 중에 작지 않다. 뭘까?
무슨 말일까? 무슨 말일까? 작지 않다.
크거나 같다.
그쵸. 크거나 같다. 네. 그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뭘 써야 돼요? 크거나 같은 걸 쓰라는 얘기야. 작지 않은 수.
네.
그러니까 7 이런 기호라고 얘가.
네.
꺾인 괄호가.
음.
그 말이에요. 두 수 중 작지 않은 수를 나타낸다. 콜?
네.
네. 그러면 꺾인 괄호 5, 5면
5.
오, 그치. 같은 수도 되니까. 알겠어? 크거나 같은 수 쓰면 돼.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예요. 루트 6 마이너스 1하고 루트 5. <laughs> 누가 더 크게 이런 거구나. 아이고, 마음이 급하다. 아이고, 마음이 급하다. 찾아나면서 뭐가 더 큰지 열심히 쓸 테니까. 루트 40하고 5 더하기 차분하게 차분하게 3하고 그 다음에 나누기 나누기 나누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됐네? 자, 누가 더 크게?
루트 5.
그렇죠. 그냥 아시겠죠. 누가 더 크게?
루트 5 플러스 루트 3.
또 어떻게 알았어?
소수점.
아, 진짜? 잠깐만, 얘는 6점 몇이냐? 얘가 2점 몇이고 1점 몇인가? 얘가 그냥 크구나. 그죠?
<laughs> 아유, 뭐야.
그렇구나. 잽이 안 되네. 자, 누가 더 클까 하면은 이제 절대값만 보고는 작은 걸 찾아야겠다. 음수가 있으니까 절대값이 작은 거. 그럼 이건 2분의 루트 2잖아. 그지?
네.
그 정도는 이건 우리 무시하는 것이 또. 예. 2분의 루트야 2분의 루트 5는 2분의 루트 2가 더 작으니까 이쪽에 더 큰 거네. 그죠? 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식이 어떻게 된다면 루트 5 곱하기 루트 40 멋있게 40 멋있게
2루트 10.
고마워. 그 다음에 곱하기 이게 나눠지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되겠다. 그죠?
네.
그러면은 이거 루트 10이다. 이것도 루트 10이고 10 나오겠다. 그죠?
오.
2 곱하기 10인데 마이너스 나와서 예, 마이너스 20 나오겠네요.
음.
자, 그 다음에 5번.
아, 이거 그릴 자신은 없고, 정육면체 3개가 붙어있는데 꼭지점 사이의 거리가 될 수 없는 것은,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합시다. 아, 그러니까 놀라운 사실 알려줄게요. 직육면체에서 아니다, 여기서 다시 하니까 또 헛소리 할 거니까 여기가 어떻게 돼요?
루트 A 플러스
A 제곱.
네, a제곱 더하기 b제곱 되죠. 그죠? 거기에다가 내가 c를 추가했네, 직각으로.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루트 A 제곱 플러스
네, a제곱 더하기 b제곱에다가 c제곱이 추가되겠네.
C 제곱.
직각이 추가되는 세 가지 형태에 대한 얘기예요.
오,
그냥 다 똑같은 문제야.
똑같네요.
자, 그걸 이해하시면 이 문제는 그래도 내가 그릴 자신은 없네? <laughs> 자, 꼭지점이, 그러니까 가로, 세로, 높이가 어떻게 될지 생각해보자. 가로는 보니까 최대 3개 나오겠다, 그치? 높이는 어차피 하나밖에 없지 않겠냐? 딱 봐도. 아, 이게 세로지. 세로는 이게 높이, 높이도 하나밖에 없고, 그치? 뭔가 그래도 그림이 되는 것 같은데? 네. 나 그림 잘 그리는 것 같은데? 수능 한 판은? <laughs> 네, 이렇게. 네. 자, 그러니까 꼭지점이 여기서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서 여기일 수도 있고, 뭐 여기서 여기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럼 제일 작은 거리는 얼마겠어?
루트 네.
루트 2겠지. 그 다음에 그 다음 작은 거리는 뭐겠어? 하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대상.
근데 이제 그 다음 또 어떤 경우가 있을 거 하냐면 4개짜리는 없겠지. 직각이 4번 이어지는 거 없으니까. 그죠? 네. 평면이나 입체밖에 없는데 하나가 2가 될 수는 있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뭐 4, 1, 1, 0은 가능하다고.
음, 네.
그죠? 네. 근데 이쪽은 어차피 1이나 1밖에 안 되지. 그지? 이쪽밖에 가로밖에 안 길어져요. 가로밖에. 그러니까 3의 제곱 1, 1. 그죠? 여기서 저기까지 뭐 그런 밖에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그것도 있겠다. 평면에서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가면은 4, 1, 0은 있겠다. 그치? 평면 버전. 그러니까 평면 버전과 입체 버전을 비교하면 되는구나. 그러네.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네. 어우, 2차원, 3차원. 그죠? <laughs> 네. 그래서 2, 5, 10, 3, 6, 11. 네, 7만 안 된다. 이렇게 풀 수 있을 거라고요.
5가 어떻게 됐어요? 아, 바닥으로?
바닥으로. 네. 그래서 이제 6번 합시다. 이게 5번이었고 6번은 원의 내접하는 정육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구나. 오씨, 이것도 우리를 무시하는 것 같은데? 왜냐면 정육각형은 정삼각형 6개인 거 다 알잖아. 그 정도의 교양과 상식은 있는 거 아니야? 그죠? 네.
네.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넓이가 8파인 원이래. 넓이가 8파이라는 얘기는 뭘 알려주는 거야?
반지름.
반지름이?
4.
어?
아, 2루트 2.
예, 2루트 2.
아, 넓이.
깜짝이야.
아, <laughs>
네, 2루트 2. 네. 아이, 네. 그래서 한 번에 대답하면 잘난 척하는 것 같아서 그런 거잖아. 네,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다면은 이제 한 변의 길이가 2루트 2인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죠. 근데 이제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을 써도 되고, 공식 기억하십니까?
네. 네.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
4분의 루트 3의 제곱.
역시 모음새가 달라. 여기다 2루트 1 집어넣어서 4분의 루트 3 곱하기 A제곱이 8이니까, 그죠? 이 삼각형 6개 있다고 해서 이렇게 푸셔도 되고요. 그게 기억이 안 난다면,
아, 네, 맞아요.
네, 여기가 루트 2가 되고 2루트 2니까 여기가 거의 루트 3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죠? 네, 1대 루트 3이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이 삼각형 넓이 나오죠. 알죠? 그래서 두 개 곱한 2루트 3이 6번 있다, 이렇게 푸셔도 되고요.